아열대 기후대인 장강 이남, 즉 강남은 아예 제외하고 산동과 붙어있는 연운항시에 있는 서유기의 실제 배경지인 화과산에 가면 눈 내린 겨울에도 자유롭게 다니는 원숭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평택에서 이 배가 다니죠, 이쪽에. 그리고 원숭이 왕인 손오공의 모델인 중국의 국보 황금 원숭이는 운남, 귀주, 호북, 사천, 감수, 그리고 섬서성의 진령산맥 남사면까지 분포합니다. 황금 원숭이가 민가에도 내려오는 이곳은 당락도 바로 동쪽 지역으로 판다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진령산맥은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하지만 기후 생태학적으로는 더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소개드리겠습니다만 진령산맥의 대장벽이 북쪽의 찬바람을 막기 때문에 진령산맥 이남 지역은 아열대 기후대에 속합니다. 기억하셔야 할 점은 서한은, 서한은 한반도의 해남 땅끝마을과 위도가 거의 일치하고 어, 진령산맥 남쪽의 한중분지는 제주도와 거의 비슷합니다. 아마도 육이오의 아픔을 담은 노래 단장의 미아리고개를 모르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떠난 이별 고개.
장강 삼협을 지나던 진나라 병사가 새끼 원숭이를 싣고 가버리자 백여리를 쫓아온 어미 원숭이가 배에 뛰어들었으나 곧 죽고 말았는데 죽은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니 자식을 잃은 비통함에 창자가 마디마디 끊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유래한 것이 끈을 단 창자 장자를 쓴 단장의 유래라고도 합니다. 이곳은 지금의 샨샤댐 상류의 대협곡 지역으로 신농계곡을 비롯하여 지금도 많은 원숭이가 서식하는 곳이고요. 중국은 동부의 과밀 지역과 진령, 회화, 이북 지역을 제외하면 현재까지도 원숭이 천국이라는 점을 종합해 볼 때 원숭이가 고대 중국에 있었는지 여부는 논란의 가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